이곳은 영원한 낙원. 늙음도 죽음도 고통도 삭제된 세상. 사람들은 우리를 시스템의 오점이라고 부른다. 생체 열감, 지 불쾌 데이터 낭비아3 6제 모도의 뜨거운 피를 가진 미개인들이라고. 하쇼 쇼트 웨어 호원 스테이 체를 버리세요. 데이터가 되면 영원히 함께할 수 있어요. 칠구도 삭제하시고요. 너희는 영원을 얻었지만 나는 너희의 온기를 잃었구나. 이 차가운 유리병 너머에 박제된 미소가 과연 진짜 너희일까? 백업된 데이터에는 체온이 없어. 나는 너의이 따뜻한 온기가 필요해. w 구야 많이 먹어라. f <Male> 고 삼키고 소화시키는 w 오직 우리만이 할수 있는 살아 있음 a 증거란다. p u 리 i t y and 시스템 system is 거짓말이었다 모두가 육체를 버리고 l i g h 꿈으로 g 망쳤을 때, 우리는 끝까지 이 t h r 에 남았다 하지만 괜찮다. 우리에게는 아직 서로의 온도가 있으니까. <목소리>